여러분 안녕하세요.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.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동영상은 2020 수능 수학 나형 18번 문제입니다. 자, 문제가 굉장히 길어요. 이걸 다 읽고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문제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시 꼼꼼히 읽어보시고 풀어보도록 하고, 저는 이미 읽은 상태니까 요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바로 풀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 문제가 뭐냐면, 자, R1에서 이렇게 색칠한 부분이 생기고 R2에서는 이제 색칠한 부분이 두 개가 생겨요. 그럼 R3가 되면 이제 색칠한 부분이 이제 좀 대충 그리는 겁니다. 하나, 둘, 세 개. 그랬을 때 이 넓이들의 합이 무한대로 계속 똑같은 걸 반복해서 저 면적을 만들어냈을 때 다 더한 거. 그러니까 이게 R3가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죠. 여기 이제 세 개지만 이제 무한대의 그런 넓이들이 만들어졌을 때 걔들의 넓이의 합이 얼마냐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뭐에 대한 문제입니까? 자, 이거는 바로 등비급수에 대한 문제예요. 등비급수, 등비급수. 그럼 등비급수를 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예, 첫째 항하고 공비. 등비급수 문제는 딴 거 없어요. 첫째 항하고 공비만 구해주면 끝입니다. 자, 그래서 공비부터 한번 구해볼게요. 문제 조건에서 뭐라고 줬냐면은 이게 정사각형이고요. 한 변의 길이가 5라고 줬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. 자, 잘 보셔야 될 게 지금 처음에 주어진 요 정사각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나오는 정사각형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서 말한 조건에 따라 또 다른 정사각형들이 또 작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얘들의 비가 바로 공비란 말이죠. 요 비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문제 조건에서 뭐라고 얘기한 게 또 있냐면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얘를 갖다가 3대 2로 내분한 점이 이거라고 했거든요. 그럼 뭐 5를 3대 2로 내분하면 3하고 2겠죠. 오케이. 자, 그러면 자, 더 중요한 게 이제 요 길이입니다. 요 길이. 자, 요 길이 알아야 되는데 이제 위에 있는 것도 물론 정사각형이에요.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게 있죠. 자, 이 우리가 부채꼴이 나오면 부채꼴의 반지름을 쭉 그어보면 많은 게 해결됩니다. 부채꼴이 나오면 부채꼴의 반지름을 쭉 그으면 많은 게 해결이 돼요. 자, 뭐가 해결이 될까요? 자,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으니까 이거 5고요. 여기 3이고 여기 5고 그러면 얼마일까요? 4. 오케이. 그렇다면 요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4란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처음에 정사각형에서 출발해서 계속 사각형이 줄어드는데 그 길이의 비를 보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. 5대 4로 가고 있다는 거죠. 누가요? 예, 길이가요.
자, 길이의 비가 이렇게 가면 넓이의 비는 어떻게 가야 됩니까? 예, 넓이는 제곱비니까 25 대 16. 자, 얘는 1대로 바꾸면 25분의 16. 자, 뭐가 나왔습니까? 예, 공비가 나왔어요. 25분의 16이 공비입니다. 자, 이따 우리가 등비급수 계산할 때 공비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공비는 이미 나온 상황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첫째 항. 첫째 항은 첫 번째 R1에서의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입니다. 그럼 얘는 이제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봅시다. 방금 전에 얘가 길이가 2라는 거 알았어요. 그리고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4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럼 얘도 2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먼저 여기 색칠을 좀 해볼까요? 여기 제가 지금 하늘색으로 칠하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주면 좋냐면 검정색으로 할까요? 역시 자, 이렇게 부채꼴 나오면 이렇게 반지름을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반지름을 이렇게 놓고 나면, 자, 저 하늘색으로 칠한 부분의 넓이는 결국 뭐랑 똑같습니까? 네, 하늘색으로 칠한 부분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에서 자, 삼각형의 넓이, 삼각형은 제가 지금 깜장색으로 비집금 치고 있죠? 예, 그거 뺀 거예요. 자, 그러면 저거를 바로 구해볼까요? 자, 이놈이요. 자, 일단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의 반지름이 4입니다. 그죠? 그러면 파이 r 제곱 16파이 곱하기, 다음에 자, 16파이 곱하기 요 각을 알아야 될 건데, 자, 요각이 몇 도일까요? 요각이. 자, 요각은 자, 볼까요? 여기서 아까 5, 4 나왔던 거 하고 2, 4 하고 요각을 잡아보면 길이가요. 저각이 크기가 60도가 되겠네요. 왜 60도가 되느냐? 자, 여기 삼각형에서 보시면 여기가 2대 1대 직각이고요. 여기 뭐로 갈까요? 예, 루트 3 해가지고 2 루트 3이 될 겁니다. 자, 직각삼각형이고 피타고라스 정리 써야 되니까 요각으로 몇 도다? 요각은 60도가 됩니다. 따라서 360분의 60, 6분의 1. 자, 여기까지가 부채꼴. 자, 검정색으로 칠한 부채꼴의 넓이고, 거기서 이제 저 삼각형의 넓이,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2루트 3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자, 2, 3은 6, 2, 8에 16, 3분의 8파이, 3분의 8파이 빼기 2루트, 잠깐만요. 여기 3이죠. 2루트 3. 네, 2 될 때 루트 3이니까. 그래서 3분의 8 빼기 2루트 3이 지금 파란 색깔로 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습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네, 오케이. 자, 좀 지우고 다시 할게요. 조금 복잡하죠? 복잡한 건 아닌데 설명하다 보니까 좀 복잡한 겁니다. 이게 그림이, 자, 지금 파란 색깔, 하늘 색깔이죠. 스카이 블루로 칠한 부분이 넓이가 3분의 8 파이 빼기 2루트 3이라는 게 나왔고요. 자, 이번에는 요 녹색을 좀 칠해 볼까요? 녹색. 지금 녹색을 칠하고 있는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? 자, 저 부분의 넓이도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역시 이게 부채꼴 나왔을 때는 부채꼴의 반지름을 뭔가 이렇게 그려주면 해결이 잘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보니까요. 저 녹색 부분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에서 삼각형의 넓이 빼주고 거기다가 부채꼴의 넓이 빼주면 되는 거네요. 그죠? 자, 그럼 아까 했던 것들을 제대로 또 써놓을게요. 자, 기억나시죠? 이거 2였고요. 여기 길이는 2루트 3이었어요. 그죠? 그러면 아까 여기가 60도였던 것도 기억나죠? 얘가 60도였고 그럼 여기가 30도입니다. 따라서 자, 저 녹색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자, 녹색 부분의 넓이는 일단 사각형의 넓이. 자, 사각형의 넓이는 요변의 길이는 4죠. 4, 2, 8. 사각형 8 빼기 삼각형 뺄까요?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루트 3 빼주고, 그리고 나서 자, 부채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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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채꼴을 빼겠습니다. 부채꼴, 지금 빨간 색깔로 내가 칠하고 있는 부채꼴 있죠, 그죠? 자, 요 부채꼴 빼주면, 자, 부채꼴 반지름은 4, 4, 4, 16 파이 곱하기 360분의 30이죠. 360분의 32분은 12분의 1이니까 바로 12분의 1로 갑시다. 딱 이렇게 되고요. 정리를 하겠습니다. 8 빼기 뚜뚜 2루트 3이고요. 빼기, 아, 이거 약분이 4, 32, 4, 4, 16 완전히 나눠 떨어지진 않네요. 3분의 4 파이. 요게 녹색 부분의 넓이. 오케이. 자, 하늘색 부분의 넓이하고 녹색 부분의 넓이를 합하면 그게 바로 첫 번째 색칠한 부분의 넓이, 등비수에서 첫째 항이 되는 거예요. 자, 전부 합쳐볼까요?
8은 그대로 오고 마이너스 2 루트 3은 두 개가 되니까 8 빼기 4 루트 3, 3분의 8파이 빼기 3분의 4파이 플러스 3분의 4파이 되겠습니다. 자, 뭐 묶어주셔도 되고 안 묶어주셔도 되고 일단 이대로 놓읍시다. 얘가 누구? 얘가 R1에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. 그리고 우리가 계산하는 거에서는 이게 바로 등비급수의 뭐 첫 항이 되는 겁니다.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구합시다. 등비급수 하는 방법 그대로 가는 거죠. 1 빼기 공비인 25분의 16 박 놓고 쟤들을 8 빼기 4 루트 3 플러스 3분의 4파이 해주면 됩니다. 자, 1 빼기 25분의 16 계산하면 25분의 25 빼기 16이면 9죠. 25분의 9 이렇게 되고요. 자, 뒤집어서 곱해야 되겠죠. 왜냐하면 나누기니까 9분의 25 곱하기 8 빼기 4 루트 3 더하기 3분의 4파이. 자, 이거를 약분을 한다기보다는 자, 1, 2, 3, 4, 5를 보세요. 1, 2, 3, 4, 5를 보시고 1, 2, 3, 4, 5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니까 좀 지울게요. 1, 2, 3, 4, 5 모양으로 맞춰놔야 답을 딱 찾을 수 있으니까 저 부분에 그냥 놓고 가는 게 좋네요. 그러면 1, 2, 3, 4, 5 모양으로 바꿔주면 자, 여기서 저 안에 있는 애들을 갖다가 이렇게 4 뽑아낸 거예요. 4. 4 뽑아내면 2 빼기 루트 3 플러스 3분의 파이. 자, 똑같은 게 있나 찾아봅시다. 자, 어디에 있습니까? 아, 예, 5번에 똑같은 게 있습니다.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이런 문제들 다 등비급수 문제잖아요. 문제가 아무리 길고 복잡해도 사실은 단순합니다. 어떻게 단순해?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. 첫째 뭐? 첫째. 그리고 둘째 뭐? 공비. 그것만 알면 등비급수에 합구하는 공식 1 빼기 R분의 A, 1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얼마든지 풀어낼 수 있습니다. 물론 쉬운 문제는 아니죠. 4점짜리 어려운 문제는 맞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이해 다 되셨나요? 이해 안 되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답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늘 힘들고 지치고 그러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. 저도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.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